내가 가진 실손은 재가입 주기가 있는지, 그럼 있다면 언제인지 이 정도까지만 알고 가셔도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 제 고객님마저도 아, 재가입 주기라는 게 있었다고요? 이 실손 이십 년만 납부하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이 실손 갱신이 왜 자꾸만 돼요? 해지할래요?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재가입이 뭐예요? 그러면 이 세대로 다시 가입을 하면 되는 건가요? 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, 정말 뭐 말씀드릴 거야 많지만 오늘은 재가입 주기와 만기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. 이 개혁 관련된 부분은요, 구 일 날짜에 개혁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고객님들 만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사실은 우리 실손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 짜잘하게 우리 통화하고 뭐 그냥 지금 독감이 유행이잖아요. 이런 거야 우리 짜잘하게 내 호주머니에서 돈 나가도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사실상 우리 암이라던가 이런 큰 병 치료나 수술에 대비하는 항목 이런 것들이 자기 부담금이 커지거나 이런 실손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했을 때 경제적 재난이 닥쳐올 수가 있어요. 그거를 이제 막아주는 게 실손이거든요. 그 실손이 그만큼 일 순위로 중요한 항목인데요. 근데 이 실손에 관련돼서 우리 설계사들이, 우리 담당자들이 제대로 안내를 하고 있지 않는다는 게 현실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만나 뵙고 있는 고객님들은 제가 아예 처음 만날 시에 실손 분석을 먼저 도와드려요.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